여러분은 하루에 하늘을 몇 번이나 바라보시나요? 대학교에만 들어오면 모든 것이 나아질 것이라고 했던 말. 하지만 취업과 학점, 교우관계와 경제적 문제까지 모든 것은 아직 버겁기만 합니다.
평소에 대학교를 다니면서 조금 힘드셨던 일들이 있나요?
졸업반을 앞둔 상황에서는 현재 좀 취업이 제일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1학년 때 제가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공부 방법을 잘 몰랐는지 학점이 땅바닥을 쳐가지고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주변에 힘들다고는 말씀해 보셨나요?
힘들다고 말은 잘 안 하는데, 취업이란 게 비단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힘든 거라서 이제 뭐 다른 사람들도 다 힘든데 왜 너만 힘들다고 생각하냐 그런 말도 들을까 봐 좀 그런 말을 잘 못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친한 친구들이나 교수님한테 도움을 요청하려고 했는데 좀 부담스러워서 그냥 친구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공부하고 있는지 그냥 물어만 보는 식으로 도움을 청했던 것 같아요.
힘들지만 힘들다고 말할 수 없는 현실. 많은 학생들이 고개를 숙이고 걷는 것에 점차 익숙해져 갑니다.
하루 평균 몇 명의 학생들이 상담센터를 방문하나요?
네. 대체로 적게는 15명에서 많게는 30명 이상이 방문하고 있는데 95% 이상이 스스로 찾아오는 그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매년 찾아오는 학생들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상담센터에서는 학생들에 대해 어떤 상담을 맡고 있나요?
먼저 학생 상담센터에 학생들이 방문을 하면 고민이나 어려움에 대해서 들어보고 그에 맞는 다양한 심리검사를 실시합니다. 또 원할 경우에는 학생들이 호소하는 그런 구체적인 어려움에 대해서 깊이 있는 개인 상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주로 어떤 고민을 상담하나요?
요즘 학생들은 청년 취업이 굉장히 어려운 그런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입학 초기부터 대학생활 내내 취업에 대한 고민이나 걱정, 그리고 그것에 대한 준비로 정신없이 보내는 것이 현실입니다. 대학 생활을 하며 경험하는 다양한 어려움들, 그러니까 진로나 적성, 학업, 인간관계, 그리고 심리 정서적인 이런 어려움에 대한 상담을 많이 요청하고 있습니다.
인제대학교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신입생부터 졸업을 앞둔 모든 학생들이 사소하고 당연해 보이는 그런 작은 고민부터 혼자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막막한 문제까지, 그리고 심리정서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그런 관계나 진로, 또 적성, 학업, 취업 이런 고민까지 언제든지 함께할 그런 상담센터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분이신가요?